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오늘은 베트남 와서 한국으로 다시 귀국할 때 선물로 줄 것이나 아니면 내가 먹고 싶었던 과자, 한국에 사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 어떤 것을 고를까 선택장애 없이 제가 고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맛하고 설명 한번 드려보려고 준비했어요. 아홉 가지 정도 준비했고요. 첫 번째로 티포, 반쯤, 계란빵, 계란과자 그런 느낌이에요. 두 번째는 리치스에서 나온 아하라는 과자와 나바티라는 과자고요. 슈퍼 가면 가장 많이 보이는 코지, 오이시의 필로우, 오렌지 맛 나는 솔라이트. 베트남 오신 분들은 많이들 맛보셨을 거예요. 커피조이, 오리온에서 나온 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장 직원분에게 제가 맛있는 과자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했더니 알려주신 킨도 코지의 약간 마가레트 닮았는데 안에 딸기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과자는 티포예요. 반증이라고 해서 계란맛 과자고요. 과자가 낮게 포장되어 있네요. 어, 안에 모양은 약간 식빵을 잘라서 구워놓은 러스크 같은 모양의 치즈, 계란이 위에 듬뿍 발려서 이렇게 크림으로 돼서 있어요. 봉지를 봤을 때는 부드러운 과자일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우리나라 계란 과자를 그냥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크림치즈 얹어놓은 맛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어린이들 먹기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 계란 과자하고 맛이 비슷해서 호불호가 없는 그런 맛? 너무 달지도 않고 적당하게 계속 먹을 수 있는 맛 같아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과자는 리치스의 나바티라는 과자와 리치스의 아하라는 과자예요. 둘 다 치즈 맛인데 아하라는 과자는 준위 사이즈로 있고 나바티는 좀 작은 사이즈로 한번 사봤어요. 나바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우리나라 치즈 웨하스 같은 느낌이네요. 모양이 딱 웨하스예요. 두께는 우리나라 웨하스보다 살짝 얇고요. 치즈는 이렇게 가득 발라져 있어요. 치즈 맛이 강하게 오긴 하는데 크기 자체가 작고 양이 작다 보니까 뭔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은, 한 번에 두 개를 먹어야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역시 두 개를 먹어야지 느낌이 좀 더 와요. 하나 먹었을 때는 아, 뭔가 좀 아쉽다 한 느낌이 있었는데 두 개를 먹으니까 그래도 좀 뭔가 먹었다 이런 느낌? 커피나 음료 마실 때 하나씩 그냥 집어먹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 아하. 이건 치즈맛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추천을 많이 받는 상품이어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하나를 깠을 때 가운데 구멍 뽕 뚫린 긴 과자에 치즈 엄청 발라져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오, 이건 기대되는데요. 안쪽에도 치즈가 그냥 가득하네요. 치즈 좋아하시는 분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겉에 치즈크림이 왕창 묻어있고 치즈의 그 고소하고 달달하고 짭짤한 맛이 한 번에 느껴져요. 하나로 안 될 것 같아요. 맛있어. 추천, 추천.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과자는 킨도에서 나온 코지 웨이퍼 롤이고요. 롤 안에 초코가 가득해 있다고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데, 아, 예상과는 다르게 안에 초코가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역시 생각과 틀림없어요. 초코 맛이 별로 안 나요. 약간 괜히 산 것 같은데 이거. 저는 이거 불호입니다. 오, 내 맛 아니다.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초코 웨이퍼 롤인데 초코도 없고 밋밋한, 아무튼 저 별로네요. 아무튼 이건 패스. 앞에 소개해드린 과자가 좀 별로여서 <laughs> 빨리 다른 과자로 입을 헹궈버려야겠어요. 다음 소개해드릴 과자는 오이시의 필로우 코코넛 우유 크림 들어있는 맛으로 골라왔어요. 오, 과자를 뜯자마자 코코넛 향이 확 올라와요. 안에 과자는 우리나라 시리얼, 시리얼 과자 약간 좀 더 큰 버전? 우리나라 시리얼은 조금 딱딱한 반면에 요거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첫 맛은 그냥 그런데 씹을수록 코코넛 크림이 살짝 올라오긴 해요. 근데 제 입맛은 뭐 그냥 쏘쏘하네요. 강렬한 뭔가 한 방이 없어요. 코코넛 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처음 열었을 때 향 굉장히 확 올라오는 느낌이 나는데, 아, 글쎄 이건 코코넛 과자 맞나? 세 개를 먹어도 so so. 그냥 코코넛 향이 있는 과자다. 그냥 있으면 먹겠다. 막 확 찾아서 사 먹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과자긴 합니다. 다음은 커피조이. 베트남 좀 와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먹어봤을 거예요. 이게 평도 좋고 맛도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사실 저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기대하면서 산 과자예요. 과자 이렇게 얇게 이렇게 나와 있, 들어있고요. 오, 커피 향이 느껴진다. 난다, 난다, 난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우리나라 바다 코코넛 모양은 그런 모양인데 얇고 커피 맛이 지금 강하게 나고 있어요. 음, 커피 향이 난다. 많이 난다. 바삭한 커피 맛. 이번 두 개.
상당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저는 글쎄요, 아직. 과자 자체가 얇아서 되게 먹기도 좋고 좀 두꺼운 이런 크래커 종류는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목마르다, 이렇게 막 이빨에 끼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은 좀 덜해요. 커피맛 살짝 올라오고 맛있는데도 아쉽네요. 그냥 제 취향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건데 그냥 이건 제 취향이 아닌 걸로. 다음 과자는 우리나라 오리온의 안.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나라 쌀과자 느낌이에요. 쌀과자 느낌에 감자치즈 맛이라고 돼 있거든요. 감자치즈 구운 맛인데 이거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근데 오리온에서 나온 거라서 약간 믿음직스럽긴 해요. 쌀과자에 치즈가루 잔뜩 묻어져 있네요. 음, 확실히 이게 한국 입맛이다. 이 안에 과자 자체는 약간 그냥 좀 담백해요. 담백한데 겉에 이 치즈가루가 살짝살짝 이 짠맛, 단맛을 주면서 뭔가 감칠맛이 조금씩 조금씩 더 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건 집에서 맥주 마시는 분들 맥주 안주로 괜찮을 것 같네. 맥주도 한 컵? 맥주 한 모금만 하고 바로 다음 과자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래서 한국 사람은 한국 과자를 먹어야 되나? 어, 요건 성공입니다. 먹을만 해요. 다음 소개해드릴 과자는 킨도에서 나온 솔라이트라는 과자고요. 이것도 여러 종류의 맛이 있는데 제가 오늘 준비해온 맛은 오렌지 맛. 이렇게 낱개 포장. 봉지보다는 크기가 좀 작네요. 그런데 빵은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오렌지 크림이 가득해요. 빵 자체도 지금 되게 폭신폭신해요. 폭신폭신해. 어, 이거 괜찮네요. 이거 솔직히 기대 안 하고 산 건데 이 빵도 부드럽고 크림도 부드럽고 오렌지 향도 그래도 적당히 나고 밋밋했던 과자들과는 조금 달라요. 다른 맛들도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 그런 맛이네요. 이거 크림이 그냥 두께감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먹는 맛이 있어요. 이건 솔직히 기대 안 하고 산 건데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자는 이것도 킨도에서 나온 제품인데 코지 과자 중에 이 마가레트처럼 생긴 과자가 있는데 마트의 젊은 직원한테 맛있는 과자 추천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제품 추천해 주셨어요. 딸기맛 마가레트 과자. 제가 한번 지금 오픈해 볼게요. 오, 이거 마가레트 그런 것처럼 하나씩 조그맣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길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아, 마가레트하고 전혀 다르다. 하나하나의 크기도 막 크지 않아요. 포장지에는 칼집 나서 진짜 마가레트처럼 되어 있었는데 이제 실제 과자를 포장을 뜯어봤을 때는 요 칼집은 없어요. 먹어봐야지 알겠죠?
딸기잼 가득하네요. 이거는 맛은 추천을 받아서 그런 건지 맛있어요. 일단 딸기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딸기맛 강하고요. 과자 자체도 바삭바삭한 게 아니라 잼하고 어울릴 수 있는 부드러운 과자? 씹었을 때 그런 느낌은 마가레트 비슷해요. 추천받을만 하네요. 한 깍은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약간 달아요. 세 개 먹었더니 단맛이 살짝 올라오긴 하네요. 근데 요 여섯 개짜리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달달함? 잼이 전체적으로 넉넉히 많이 들어가서 단맛하고 상, 상큼한 맛 둘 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이렇게 아홉 종류의 과자 먹어보고 리뷰해드렸고요. 여기서 아홉 가지 중에 제 개인적인 탑 투 고르자면은 슴슴하니 안, 한국인 입맛이어서 그런지 <laughs> 한국 과자가 일단 제일 맛있네요. 두 번째 솔라이트, 어, 요거 괜찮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정도 더 골라 티포 세 가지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귀국하실 때 선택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